오직 약사를 위한 멈출 수 없는 전진을 계속하고 있는 기호 1번 최광훈입니다. 회장의 업무 특성이 있습니다. 때에 따라서 투쟁도 해야 되고 협상도 해야 되는데 투쟁보다는 협상이 많습니다. 그런데 그 협상이라는 부분은 당장 금방 그렇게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고 계속 협상을 해오면서 협상의 기술이라는 부분이 쌓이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 약사회 업무를 보면 그동안 그 한약사 문제라든지 비대면 진료라든지 그 다음에 화상투약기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우리는 투쟁과 협상을 계속해서 왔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투쟁도 효과가 있지만 협상이 많은 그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런 협상을 많이 해본 지도자가 우리 회원들을 편안하게 본인들의 업무를 잘 볼 수 있게 하는데 훨씬 유리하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회장에 출마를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 한약사 문제도 시작을 해서 이제 실마리가 풀리기 시작을 했고 이 문제를 완결 지어야 되고 비대면 진료에 있어서도 약배달 문제가 지금 현재는 막고 있지만 계속 제기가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문제도 결말을 지어야 됩니다. 이런 것들을 결말을 지으려면 앞으로 남은 몇 개월 가지고는 시간이 짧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문제를 다음 임기에 꼭 마무리를 지어야 되겠다. 다음 임기엔 마무리 지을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재출마를 하게 됐습니다. 저는 공약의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순위를 역시 한약사 문제를 해결하는 데 최고의 우선순위를 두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비대면 진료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 비대면 진료에서 지금 조제약을 받아갈 때 대면 수령 원칙을 지켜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배달이라는 거는 대면 수령 원칙에 어긋나기 때문에 배달이라는 거는 금지가 되어야 하고 저희가 대면 수령 원칙을 지킴으로써 환자의 안전을 더 이렇게 담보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비대면 진료에 있어서 약 배달 금지하는 것들을 완벽하게 막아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제 품절약 문제는 여러 가지 품절약을 해결하기 위해서 정부하고도 얘기를 하고 굉장히 여러 방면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우리 회원님들한테 속 시원하게 품절약을 해결해드리지 못하는 마음은 계속 죄송스럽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품절약이 지속되는 과정에서 우리 약사 선생님들이 옆에 약국 또 이웃 약국의 약을 꾸러 가야 되고 서로 빌려 쓰고 하는 이런 부분이 나타나고 또 이제 대체 조제를 해야 되는 필요성이 반드시 많이 느껴지게 되는데 이 대체 조제는 지금 현재 다 아시다시피 전화나 팩스로다가 이렇게 통보를 하게 돼 있습니다. 근데 대체 조제라는 것은 우선 전제가 되는 게 동일 성분으로 조제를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성분명 처방까지 가는 우선 중간 단계라고 볼 수가 있어서 저는 이 대체 조제를 한 다음에 통보하는 방법을 좀 간단한 방법으로 우리가 처방전을 입력하고 저장을 하면 동시에 통보가 되는 이런 방법을 지금 하기 위해서 정부하고 지금도 계속 이 문제를 가지고 깊게 얘기를 나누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해서 요 세 가지의 공약을 우선 실천을 해야 되는 그런 공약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취임 이후에 가장 하고 싶은 일은 지금 후보 세 분이서 우리 회원님들의 권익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많은 노력들을 서로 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이제 한 분은 당선이 될 것이고 두 분은 당선이 안 되는 상황이 올 텐데, 안 되는 분들도 굉장히 우리 약사사회가 필요한 분들이고 버리지 못할 그런 분들입니다. 그래서 그분들하고 우선 식사를 한번 하고 싶습니다. 하면서 같이 뭉쳐서 우리가 약사사회를 위해서 다시 잘 가야 된다 해서 힘을 합치자라는 얘기를 먼저 드리고 싶고요. 정책적인 부분에서는 우리 한약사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반드시 필요한 교차 고용 문제를 해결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교차 고용을, 즉 약사가 한약사를 고용한다든가 또 한약사가 약사를 고용해서 약국을 경영을 하는 이런 일은 없어야 되겠다 해서 이 부분을 가장 먼저 약사법을 개정을 함으로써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가장 중요한 이슈는 역시 한약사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한약사 문제가 가장 중요한 이슈인데 그 대안은 어떻게 풀어갈 거냐. 가장 완벽한 건 일단 한약 제제를 구분을 해내는 부분이 가장 완벽하게 처리를 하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지금 그 한약사들이 전문약을 취급하는 부분에서는 지금 일단락을 지어가고 있고, 일반약을 취급하는 부분에서 이제 처분을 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을 지금 강구해 나가고 있는데, 한약제제 구분을 식약처에서 굉장히 어려워하고 지금 하지 않고 있는 부분이라 저희가 그 대안으로서 한약과 한약제제가 들어가 있지 않은 의약품에 대해서는 한약제제가 아니라고 식약처가 답을 해라. 그래서 그럼 그렇다라고 식약처가 답을 했습니다. 이것을 가지고 보건복지부와 지금 한약사가 일반의약품을 취급하는 부분에 대해서 처분을 해야 된다라는 부분을 계속 보건복지부와 얘기를 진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약사와 한약사가 공동 개설을 하는 경우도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거와 함께 한약사가 약사를 고용하고 약사가 한약사를 고용을 하는 교차 고용의 문제가 상당히 심각하게 지금 대두가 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번 선거가 끝나면 바로 이 교차 고용 금지에 관한 것을 약사법을 개정을 해서 명문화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한약사가 이제 한약 제제 외에 일반 의약품 판매를 하지 못하게 처분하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지금 법제처에다가 의뢰해서 이런 부분에 대한 법 해석도 다시 받아볼 예정으로 있고 좀 진행을 지금 하고 있다는 말씀도 드립니다. 해서 저는 이 한약사 문제를 다음 한 번의 임기가 더 주어지면 그때 완전히 종결하고 한약사 문제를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꼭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질문 중에 가장 어려운 질문을 주시네요. 먼저 권영희 후보 상당히 좋은 그런 후보이십니다. 장점으로 이렇게 한 가지 딱 얘기를 드리자면 우선 파이팅 잘 하십니다. 그리고 단점을 말씀드리기는 좀 그렇지만 단점은 이렇게 일을 혼자서 하려고 하는 그런 부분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박영달 후보는 장점은 아주 솔직하십니다. 그 장점이시고요. 단점을 굳이 그 말씀을 주시라고 하면 조금 다혈질적인 성격을 가지고 계시다 하는 부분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직 약사를 위한 멈출 수 없는 전진을 계속해야 합니다. 기호 1번 최광훈 뽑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